안타깝지. 어차피 팀이 랜덤이기 때문에.
어?
아, 그렇긴 하지.
어, 뭐 잘하는 사람만 뭐라는 것도 아니고 뭐. 옛날 추억으로 돌아가서 이제 돌발 거울 다 안 되고 패턴을 하는 거야.
그치, 그치. 와, 씨.
별거도 안 되고.
아예 펑커스.
어, 아직 아예 어, 완전 펑커스.
발펑.
에, 장애 장애물도 뭐 펑커스 장애물로 해야 되고.
발펑, 발펑. 재밌겠다.
어, 그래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리버스 너무 이제 다들 그렇게 하면은 확실한 건 올해는 못할 것 같아 리버스.
아, 맞아요.
머리 아프고 눈도 아프고 리듬 지겨우고 속상해. 야, 무지개 니 티켓 안 쓰나? 그거 할 때.
네?
티켓 안 쓰나?
무슨 티켓이요?
그, 그, 버섯 깰 때.
버섯이요? 그, 대, 대형 있을 때 쓰긴 해요.
아, 대형만 했어.
뭐, 최근에는 대형 전기 때문에 썼고요. 이제 파란 게 좀 시급해가지고. 살짝,
급한 거 있으면 나한테 이야기하세요. 나는 걔 보고 계속 일하다가 중간중간 보고 이제 친코 적어주면 오락하거든.
아, 그래요?
어, 친코 적어주면 친추 오면은 그 사람이 초대해가지고 불러 날아간다고.
딱 삼십 분까지 하고 간다.
어디 가요? 그거 하래요?
일단 가. 알토 원엔 너무 오래 했어.
리- 리버스 안 했거든, 형님.
아유, 노래 보고 할 거임. 잘, 잘 노래면 바로 리버스 킹일 거야.
<laughs> 노래 보고 알 거임.
아, 이거 좀,
뭐 할래요? 그, 그, 그,
아, 아무거나 아무거나. 아니 근데 위아래 아 위아래 아래 위아래만 이거 투엔 되면은 투엔 하면 되겠는데요. 아니 원엔 하니까 문제가 일단 위아래도 잘 풀리는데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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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위에 위 위아래 위아래 번갈아 나올 수 있잖아.
네. 잘, 어.
이게 아, 손이 안 돼 이게.
잘, 잘 다녀와가지고 이거 별채밖에 없네.
그러니까.